좀 더 이제 이 재판장도 오늘 뭐 얘기 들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형식적으로 재판을 아예 대놓고 하진 않아요. 어, 그래서 좀 더 이제 정확하게 내용들을 좀 확인하고 싶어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근데 어떻게 됐든 이제 현장 검증이라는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막판에 이제 한 번 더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시월 십삼일 날 김종성 교수님 증인신문으로는 갯벌의 이제 가치, 경제적 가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쭉 얘기하게 될 것이고, 오늘 이제 무어스 박사님이 얘기하신 내용은 뭐 통역 필요 없었잖아요. 다 이해하셨죠? 예, 뭐 저번보다 통역은 더 이상하긴 했습니다만 재판장님도 많이 이제 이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무어스 박사님의 주된 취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서천갯벌과 유부도를 포함해가지고 거기가 세계 자연유산 등재되어 있지만 현재 있는 새만금 수라갯벌 지역은 서천갯벌에서 유부도에서 만조 때 물이 차올라오면 걔들이 피해서 쉴 곳, 그게 이제 수라갯벌인 거죠.
Kilometer. Say that I really hope will ask me what you think because if you cannot make bird sanctuary within a kilometer, isn't that a bird sanctuary initiate as to that might be?
자꾸 이제 국토부나 이쪽에서는 육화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Isn't that a bird sanctuary?
그게 육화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수문 개방을 더 하게 되면 얼마든지 또 갯벌로서, 지금은 염습지가 더 많지만 갯벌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게 될 겁니다.
I something judge. I will just write I will try and write one page explaining
수라라는 다큐멘터리, 거기에 흰발농게가 아니고 뭐였죠?
this connection to
그 살아있던 애 하나 발견했었는데 흰발농게 맞았나요?
and that surely a World Heritage Site designated migratory birds is appropriate to be Chosatahachie.
예.
So therefore it's too close.
아직까지 우리가 모르는 생명들은 살고 있는 거죠. 그 생명들 때문에 우리가 계속 재판을 통해서 다퉈 나가는 거고, 그래서 오늘 이제 무어스 박사님이 말씀해 주신 걸 포함해가지고 실제 이제 재판에서 유의미하게 되려면 사실 얘네들 보호해야 된다 이런 걸로는 재판하게 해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얘네들이 정말 새만금 신공항을 짓게 되면 철새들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 조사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
Yeah. Not just wetland, but it's protected wetland that is designated because of birds. It's not just a wetland, it's
그래서 환경영향평가를 하지 않은 것과 똑같은 정도였기 때문에 국토부가 기본계획을 인가한 거다.
and it's within a, yeah, it, it's protected. It's a wetland and it has lots of birds. So this must be Chosatahachie.
이게 이제 저의 핵심 논증이 될 겁니다. 뭐 나중에 새만금 신공항이 필요하다 안 하다 이것도 이제 들어가겠지만 그 부분이 더 클 것 같아요.
They have to move it. At the least they have to move it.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더 잘 주장할 수 있을 것인지는 이제 대책위분들이랑 범대위분들이랑 전문가분들이랑 또 여기 오늘 와주신 분들이 같이 이제 고민해서 재판부가 정말 수라갯벌을 보호할 필요성이 더 크겠다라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와서 끝까지 그 통역이 없다 보니까 갑자기 영어 듣기 평가가 됐었는데요. 하시라 고생 많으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오늘 아까 여기 이정희 선생님이 재판 나오시면서 뭐라고 한 말씀 하신 말씀이 있어요. 반대신문 한 거 맞냐고 오늘. <laughs> 그래서 반대신문이 오히려 보-, 우리 쪽 보충 설명하신 것 같다고.
조사를 한 번 더 해달라고 했는데 사실 다른 것들보다도 재판부의 말씀하신 조류 철새들에 대해서 얼만큼 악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가 제대로 안 됐다, 조사가.
그러니까 그만큼 반대, 그러니까 국토부도 이 사업이 말이 안 된다는 걸 스스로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신문 할 수 없죠. 그렇잖아요. 반대신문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늘의 국, 그 국토부의 반대신문 질의가, 질의만으로도 이 사업이, 어, 철회되어 마땅한 엉터리 사업이다라는 거를 입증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사실 제일 큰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셨던 아이카오에 있어서의 두 가지 기본적인 조사 방법도 지키지 않았었고, 민물 가마우지와 기러기 정도만 태그를 붙여서
네. 시월 십삼일이라고 하셨죠. 우리, 아, 십칠일,
십칠 일.
조사를 했을 뿐에 불과하기 때문에 뭐 나머지 이제 멸종위기종 주요 철새들의 유통 반경 이런 것들 전혀 하지 않았다.
십칠일 오후 두 시, 김종석, 오후 두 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오후 네 시, 시월 십칠일 오후 네 시 육 차 재판, 어, 저희가 진짜, 어, 어, 나일무어스 박사님처럼 전문가 증인을 신청을 해가지고 서울대 김동선 교수님 모시고 증언을 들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화재청 같은 경우도 칠 단계에서만 가지고서는 얼마만큼의 영향을 주는지를 판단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제 한번 의견도 밝혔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조사가 부실한 것 자체를 법적으로는 여지가 굉장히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무엇 박사님 말씀하신 순천 갯벌과 미꾸리는 세계 자연유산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수라갯벌 지역을 지켜야 왜?
그분이 수라갯벌이, 어, 갯벌 습지로서 전 지구적으로 얼마나 중요한지를 증언해 주실 거예요. 아주 중요한 증언을 그날 하실 거기 때문에 그날도 꼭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싸워주셔, 싸워주시러 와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도시가 들어가지 때문에
네, 건강히, 건강하시고, 아, 사진 찍고 가자고 하네요. 네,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갈까요?
그런 정도의 의견서를 한번 요청을 더 드리려고 해요.
네, 그러면 여기 서울행정법원 간판이 보이는 곳에서 찍고 갈까요?
예.
네, 그럼 이쪽에 잠깐 서주시고 아까 현수막 펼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류 보호구역을 하고 하기 어렵고, 네, 세계 자연유산으로서의 중요 갯벌.
예, 그러면 제주도에 그 그냥 할 수 있으니까 정신들을 않으면도 보호지역 인데 그리고 일단 이거 이 지역도 거기가 뭐 육 킬로미터 돼요. 그렇지.
아, 선생님 이걸로 찍어주실래요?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동영상으로 한 번 더 찍을게요. 동영상으로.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미리 잠깐만 지금 찍을게요.
살아있다! 새만금신공항 철회하라!
아, 나 나왔네 제대로.